뽄제이할매가 오늘은 차수수 새알심으로 만든 동지 팥죽을 할 거예요. 팥죽이야 사철 먹을 수 있지만 동지 때는 찹쌀 새알심을 엮는 게 특징이죠. 근데 이 찹쌀로 만든 새알심이 두고 먹으면 퍼지고 칼로리도 높아서 뽄제이할매는 차수수로 만든 새알심으로 동지 팥죽을 해요. 다이어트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고 두고 먹어도 퍼지지 않는 차수수 새알심 동지 팥죽 뽄제이할매 따라 한번 해보세요. 차수수 새알심 팥죽에 들어갈 주재료인데요. 붉은 팥 한 컵 기준으로 차수수는 두 컵이 필요한데, 차수수는 먼저 찬물을 충분히 부어서 열두 시간 정도 불린 다음에 깨끗이 씻어 소쿠리에 받쳐 한 시간 정도 물기를 빼준 다음 방앗간에서 빻아오면 돼요. 미리 빻아서 냉동실에 두었다가 써도 좋아요. 충분한 양의 찬물을 부어 시원한 곳에서 열두 시간을 불려줄 거예요. 참고로 뽄제이할매는 수수 부꾸미를 해먹기 때문에 평소에도 차수수를 불려 빻아서 냉동실에 두고 먹어요. 한 번에 좀 많은 양을 불려 빻아서 냉동실에 두고 먹는 것도 좋아요. 차수수 두 컵을 불려 빻으면 다섯 컵 정도의 차수수 가루가 나와요. 굳이 체에다 칠 필요는 없고 맨 처음 소금 한 작은술과 참기름 한 작은술 넣고 잘 골고루 섞어 손으로 비벼서 준비하세요. 익반죽 할 때 익반죽 물이 잘 스며들도록 다섯 군데 정도 손으로 홈을 좀 내주세요. 익반죽 물은 물 사분의 삼 컵에 설탕 한 작은술을 넣고 끓여 한 김이 나가게 한 다음에 쓸 거예요. 익반죽 물은 홈에다가 부어주는데 처음부터 다 붓지 말고 조금씩 부어가며 농도를 맞춰주는 게 좋아요. 새알심용 반죽이라 너무 돼도 안 좋고 지려도 안 좋고 뭉쳐질 정도로 촉촉하게 해주는 게 좋아요. 뭉쳐진 반죽은 위생팩에 넣어서 팥을 삶아 준비하는 동안 숙성시켜 새알심을 만들어 줄 거예요.
팥을 삶아 줄 건데요. 냄비에 잘 씻은 팥과 물 두 컵을 붓고 끓이다가 끓으면 이 물은 버리세요. 일 차 삶은 물을 버리고 본격적으로 팥을 삶아 줄 건데요. 물 네 컵을 붓고 끓이다 끓어오르면 뚜껑을 약간 열어놓은 채로 불을 줄여 한 시간 정도를 삶아 줄 거예요. 손으로 만졌을 때 어스러질 정도로 삶아주는 게 좋아요. 팥이 잘 삶아졌는데요. 이 팥에다가 일곱 컵의 물을 붓고 믹서기에 곱게 갈아서 체에 받쳐줄 거예요. 믹서기에 곱게 갈아준 팥죽물이에요. 체에다가 받쳐서 팥 찌꺼기를 걸러주세요. 위에 생긴 거품은 그대로 두고 앙금만 가라앉혀 주는 거예요. 팥 앙금을 가라앉히는 동안에 차수수 새알심을 빚을 건데요. 차수수는 찹쌀과 달리 양손으로 빚으면 안 되고 한 손으로 꾹꾹 눌러주면서 동글동글하게 빚는 게 좋고요. 종이호일을 깔고 서로 눌어붙지 않게 가지런히 놔서 준비해 주세요. 새알심을 다 만들었는데요. 위에가 마르지 않도록 키친타올을 물에 적신 다음 꼭 짜서 위를 덮어주세요. 그런 다음 시원한 곳에 두었다가 팥죽을 쓸 때 쓸 거예요. 팥물도 준비가 됐고 새알심도 준비가 되었는데 또 하나의 준비물인 흰 쌀밥이에요. 집에 찬밥이 있으면 찬밥을 준비해도 되는데 뽄제이할매는 흰 쌀밥을 평소에 먹지 않아서 이런 즉석밥을 이용해요. 즉석밥을 전자레인지에 돌려 익힌 다음에 차게 식혀서 다시 찬물에 담가 헹궈주세요. 이렇게 찬밥이나 즉석밥을 이용해서 찬물에 담가 알갱이를 하나하나 풀어준 다음에 소쿠리에 받쳐놓고 나중에 죽을 쑤면 시간도 단축이 되고 훨씬 죽 쑤기가 수월해요. 차수수 새알심 동지 팥죽 쏠 준비가 다 되었는데요. 마지막으로 소금간을 준비했는데 소금은 한 작은 술을 준비하되 맨 나중에 넣어주면서 조금씩 넣어주면서 간 조절을 하세요. 먼저 냄비에 준비해둔 팥물 중에서 윗물만 살며시 달구어서 끓여주세요. 앙금은 그대로 남겨두세요. 팥물이 끓으면 앙금도 전부 넣고 다시 끓여주세요.
앙금을 넣고 난 다음에는 더 잘 저어줘야 되는데 바닥에 앙금이 가라앉아 탈 수가 있어요. 다시 팥물이 끓어오르면 새알심을 넣고 끓일 건데요. 새알심을 넣을 때는 팥물이 튈 수 있으므로 조심해서 넣고요. 주걱에다가 여러 알씩 받친 다음에 저어주면서 여주면 좋아요. 새알심이 익으면 위로 떠오르는데 새알심이 떠오르면 마지막으로 밥알을 넣어주세요. 아주 약한 불에서 오 분 정도 뜸을 들이고 불을 껐어요. 밥알도 하나씩 보이고 차수수 새알심이 아주 맛있게 보이죠? 그릇에 담을 때는 팥죽 국물과 새알심을 고루 담고 위에 잣을 매달 얹어 놓으면 더 좋아요. 두고 먹어도 퍼지지 않고 다이어트에도 좋은 차수수 새알심 동지 팥죽 드시고 건강하세요.